음.
담장을 저희가 아까 좀 보려고 했잖아요.
네네.
아, 근데 가운데 담장 제가 살짝 염탐을 했어요.
네네.
별로 볼 게 없더라고요.
음.
생각보다.
저도 어저께 밤에 좀 몇 개를 봤는데,
가운데 담장은 별로 없어요. 대신 요건 궁금하네요.
아, 궁금하네요, 저도. 예.
요거 세 글자로 부르는 용어가 있죠?
아, 그래요?
네. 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었었는데 우리 사석에 계실 때.
뭐죠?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불펜 용어는 아닌 것 같고 불펜에서 자주 쓰긴 해요. 밥경찰.
아, 밥도둑의 반대말.
그렇죠. 밥도둑의 반대말.
밥을 잡아가 버리는군요. 예.
그래서 밥상에 나오면 무조건 거르게 되는 반찬들. 밥경찰. 그렇지.
아, <laughs> 밥경찰.
유키호님 아시네. 네, 밥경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경찰 분들이 근무하고 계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아, 가지무침.
<laughs> 가지무침 요거 좀, 아, 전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laughs> 식감의 마술사.
예.
표현 좋다.
<laughs> 예, 나이가 들어서요.
나이가 들어서 보니까 이제는 좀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는 이거 왜 먹는 거야?
옛날에,
이거 옛날에 먹으면
옛날에. 맞아, 맞아. 아유, 이런 거 왜 줘? 야, 할머니 이런 거 주지 마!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이랬는데.
입에 넣으면 바로 한 번, 두 번 씹고 욱!
<laughs> 맞아, 맞아.
할 때가 있었어요.
아유, 할머니 이거 안 먹는다고! 고기 달라고, 고기 달라고 그랬는데, 이제 바뀌었어요. 예, 왜 먹는지 알게 됐습니다.
인정. 밥경찰. 이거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좀 <laughs> 단짠의 문제야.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튀각은 먹었던 것 같아요.
단짠의 문제야. 단짠이 원래 진리 아닙니까? 음식에.
이런 형태는 안 바라는 거죠. 이런 단짠은 싫어.
아, 근데, 저는 미역, 튀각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튀각이라는 게 미역이 아닌 게 더 맛있습니다. 그죠? 미역이 아닌 튀각 있잖아요. 막 고추 튀각, 뭐, 예. 그런 있잖아요. 막 있는데 그런 게 훨씬 맛있는데 미역 튀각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싫어하진 않아요. 근데 많이는 못 먹어요, 저거는.
아, 그렇죠. 이거는 많이 못 먹죠.
예, 한두 개 먹으면 이제는 됐어요. 예.
네. 유키호님도 인정하시죠?
예. <laughs> 아, 이제 그렇습니다.
<laughs> 수식어가 괜찮아.
괜찮아요. 예.
이거 조기는 뭐로 돼 있을지 궁금하다. 고기 반 가시 반.
아, 아니 근데 이거 좀 너무하네. 왜냐면 조기는 거의 귀족 아닙니까?
아, 근데 이건, 아, 근데 우리가 군대나 학교 급식 형태로 만날 때는 진짜 조금만 발견하면 바로 내장이야.
예. 음. 아. 아, 그렇지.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거의 애들이 다이어트가 너무 많이 돼 있어가지고 다들 단백질이 없어요, 애들이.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바로 내장이야.
맞아. 이거는 근데 이거 기준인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고기 반.
말씀하신 대로 급식과 뭐 그런 군대 기준이고 집에서 나오는 조기는 완전 귀족.
급식 군대에서. 아, 이
완전 없어서 못 먹잖아. 솔직한 얘기로.
세 마리 네 마리 막 10,000원, 2, 3만 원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 아, 합정동 근처에 있었던 NG촌 저기 사라졌어요.
음.
참고로.
네. 아, 그렇군요.
아, 얘기 들으셨어요?
아, 못 들었습니다.
거기가 맛집인데 NG촌이 그 다른 분한테 사장님이 넘기셔가지고 지금은 어떤 형태로 근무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하여튼 조기 개꿀맛이죠.
네.
근데 여기는 딱 봐도 아시겠지만 비주얼이 학교와 군대 급식이다.
<laughs> 아, <laughs> 아, 거기에 한정돼서. 예, 알겠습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네. 아, 짧다! 야, 애비야, 국이 짜다! 아, 이게 뭐야.
자기도 사진 몇 개 넣다 보니까 드립이 시원찮은 건 뺀 거야, 이건.
아, 아, 퀄을 너무 중시했네.
세 개만 있을 리가 없어.
지금은 흡족했는데. 아, 아, 네네네.
밥경찰. 아, 조기는 좀 같은 그거죠.
음, 음.
조기는 개꿀인데. 가지 긋고. 이게 다 이제 아재들인 거죠. 가지 튀겨야 제맛.
근데 사실 엠팍이 연령층이 좀 높아요. 그죠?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예.
이런 반찬은 엄마 몰래 갖다 버려야죠.
<laughs> 아,
요런 게 있었고. 어우, 댓글들이 다들 저기 경찰분들을 많이 소환했네요.
음. 네.